네, 이번 시간에는 도형의 방정식 열 번째 시간으로 어, 도형의 이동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어, 평행이동에 대한 내용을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뭐 대칭이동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칭이라면 어, 데칼코마니를 생각할 수가 있죠. 미술의 한 기법이죠. 자, 여기 병아리 그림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어, 일사분면의 병아리 그림을 그려놓고 Y축으로 접었어요. 그렇죠? 반 접어서 반대쪽에, 그렇죠? 좌우가 바뀐 그림을 나타내게 되죠. 자, 우선 우리는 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고, 평행이동에서처럼 점과 도형의 이동을 구별해서 한번 생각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점 A는 이 일에서 네, Y축으로 접어봤더니 Y축 대칭인 거죠. 그렇죠? Y축에 대한 대칭을 시켜봤더니 점 B의 좌표가, 네, 여기에서 대칭이라는 거는 얘로 접었기 때문에 네, 이 거리가 같은, 같은 거리에 떨어진 반대편에 점 B가 찍힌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Y축에 대칭 이동을 시켰기 때문에 Y좌표는 그대로 변함이 없는데 어떻게? X좌표가 반대쪽에 찍혀서 마이너스 이 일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즉, X좌표에 뭐가 바뀌었습니까? 부호가 바뀌었네요. 그쵸? 네. Y축 대칭이면 어떻게 된다? X좌표의 부호가 바뀌더라 라는 거죠. 그럼 반대로 어, X축 대칭 이동이라면 얘는 어디로 가나요? 얘를 이 축으로 접었다면 네, 여기에 찍히겠죠? 어떻게? 여기에 떨어진 거리 일만큼 떨어진 반대쪽에 예, 뭐 C가 찍혀 있겠죠. 그럼 C의 좌표는 얼마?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원점 대칭 이동이라는 게 있어요. 자, 원점 대칭 이동이면 자, 원점과 선을 이었을 때 이 떨어진 거리만큼, 자, 이 떨어진 거리만큼 어디로? A와 O를 연결한 이 연장선 위에 네, 이 거리만큼 떨어진 이 자리에 뭐가 있습니까? 네, D라는 좌표가 있죠. 그렇죠? 그럼 이 D의 좌표는 뭐가 되냐면, 이 D의 좌표는 음, 얘를 이렇게 연결할까요? 그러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어떻게 돼요? 합동이 됩니다. 합동. 그러면 여기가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여기는 반대쪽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렇죠? 얘는 일만큼 떨어져 있죠. 일. 얘가 반대 방향으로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그래서 점의 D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즉, 점 A의 좌표에서 X와 Y 좌표의 부호가 동시에 바뀌었네요. 얘는 뭐예요? 원점 대칭입니다. 자, 이 내용을 정리해보면, 자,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은, 자, 이 점 P를 X축에 대칭 이동시켰다 하면 X좌표는 그대로, 자, 그림을 보면 Y좌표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Y축에 의해서 대칭 이동시킨 거면 어떻게 된다? X좌표의 부호가 바뀌더라. 그쵸? 마이너스 x, y. 자, 원점 대칭 이동이더라 라는 거는 원점과 이은 이 선, 이 원점과의 거리만큼 그 연장선상 반대쪽에 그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점, 그쵸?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xy 좌표의 부호가 바뀌더라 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대칭 이동은 네 가지가 있어요. X축, Y축, 원점, 뭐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 그죠? 어. 자, 그럼 얘를 네 번째를 따로 떨어뜨려서 한번 보자면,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다. 자, 점 P를 y는 x에 의해서 대칭 이동시켜. 그 대칭 이동시킨 점을 찾을 때는 수직, 그쵸? 수직으로 해서 이 직선과 이 점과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반대쪽에 떨어진 부분에 점에 대칭인 점이 있습니다. 자, 이 점을 찾으면 어떻게 찾느냐? 자, 우리 교과서에는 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뭐 기울기를 구해서 이용을 했는데 선생님 좀 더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원점과 각 두 점을 한번 이, 연결해요. 그래서 X축, Y축에 수선의 발을 내리고 X축에도 수선의 발을 내려서 얘를 H'이라고 둡시다. 자, 그러면 합동인 삼각형이 나와요. 얘랑 얘랑 합동이죠. 합동. 자, 그러면 X'의 좌표는 X'의 좌표는 뭐와 같다면 오에이치, 오에이치의 길이와 같죠. 그런데 오에이치는 오에이치의 길이와 같습니다. 그쵸? 오에이치의 길이는 뭐예요? 네, 점 P의 Y좌표가 되겠네요. 아, 새롭게 점 X좌표는 Y좌표와 값이 같구나. Y'은 뭐와 같습니까? 네, P', H'의 길이와 같죠? 근데 합동, 대응되는 곳은 피에이치 길이입니다. 피에이치. 근데 피에이치는 뭡니까? 예, 점 P의 X좌표 값과 같네요. 자, 어떻게 됩니까? 뒤집어지는 거죠? 네, 맞아요. 자, y, x가 된다라는 겁니다. 점 P, x, y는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시키면 어떻게 된다? xy 좌표가 뒤집어지더라 라는 겁니다. 자, 얘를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 X축 대칭 이동이면 Y좌표가 바뀌고, 부호가 Y축 대칭이면 X좌표가 바뀌고, 원점이면 둘 다 바뀌고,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엑스와이 좌표의 자리가 뒤집어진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도형을 대칭 이동시켜 볼 겁니다. 도형. 자, 보라색 도형을 원을 초록색으로 대칭 이동시킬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얘를 씨원, 얘를 씨투라고 둘까요? 씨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반지름 일이죠. 근데 씨투는 자, 방정식을, 도형의 방정식을 보려고 보니까 얘가 삼, 마이너스 이네요. 원의 중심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어, 원의 중심이 x좌표는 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원의 중심 뭐만 바뀐 건가요? x축 대칭 이동은 y좌표만 바뀌, 바뀌었기 때문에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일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바로 뭐냐면 변화된 부분은 얘잖아요. 뭐만 바뀐 겁니까? y의 부호가 바뀐 거예요. y의 부호, y에다가 마이너스 y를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죠. 근데 얘는 y 플러스 이의 제곱과 똑같은 거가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다시 정리해보면, 자, 얘는 어, x축 대칭이에요. x축 대칭. 그러면 x'은 x 그대로 되지만 y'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y 뒤집어지니까 얘가 도형의 방정식 f x, y 얘에 어떻게 이거는 영, 이거에 대해서 f는 어떻게 x는 x prime 그대로 가고 y는 마이너스 y prime으로 바뀌기 때문에 얘 새로운 이동한 이 점 prime 점들은 어떤 거? f f x, 마이너스 y는 영이라는 이 도형 위의 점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죠? x축 대칭이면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y축 대칭 원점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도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도형의 대칭 이동은 점의 대칭 이동과 내용이 똑같기 때문에 선생님이 따로 예, 이거를 증명을 하진 않겠어요. 자, 예제 한번 보면 x축, y축 원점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x축 대칭 이동을 한번 보면 x축은 y의 부호를 바뀌라 그랬어요. y의 부호를 바꾸라 그랬어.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얘가 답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엔 y축. y축 대칭 이동은 x의 부호를 바꾸라 그랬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저 x의 부호가 마이너스라 좀 보기 불편하다면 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은 영. 양변에 마이너스 곱했습니다. 자, 원점 대칭 이동은 x의 부호가 바뀌고 y의 부호도 바뀐다 그랬죠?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자, 얘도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죠? 자, 네 번째, 직선 y는 x의 대칭 이동이면 x에다는 y, y에다는 x를 집어넣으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삼 와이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그쵸? 따라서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칭 이동한 내용, 도형을 대칭 이동을 할 때는 이러한 내용으로, 그쵸? 점을 대칭 이동할 때도 얘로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